1. 패턴 찾기. 규칙성, 패턴의 규칙을 찾아 가려진 곳의 색깔 또는 모양을 알아본다. 재미있는 상상놀이 한번 해볼게요. 활동을 위해 패턴판과 활동지 1-1, 뒤집으면 1-2입니다. 색깔 칩과 모양 칩을 준비해주세요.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색깔 또는 모양 중에서 비어있는 자리에 무엇이 와야 하는지 알아보는 활동을 해볼게요. 활동지 1-1은 패턴판에 끼운 다음 한쪽에는 색깔칩과 모양칩을 각각 한 개씩만 준비해 펼쳐 놓아주세요. 패턴판에 7에서 12까지의 수 중 하나의 수만 덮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와 같이 패턴이 모두 보이도록 해주세요. 그럼 이제 가려진 곳의 색깔을 예상하여서 색깔칩을 골라 패턴판 위에 올려놓는 것이에요. 색깔을 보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황색이 올 것이라고 예상하여 이렇게 놓아볼게요. 자, 그럼 이제 예상이 맞았는지 수칩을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네, 맞았네요. 자, 이렇게 색깔로 한번 해보았다면 이번에는 활동지를 뒤집어서 1-2로 모양칩을 가지고 같은 방법으로 해보는 것입니다. 색깔을 이용하여 패턴 찾기 놀이를 해보았다면 이제 활동지를 뒤집어 활동지 1-2로 모양칩을 가지고 같은 방법으로 패턴 찾기 놀이를 해보세요. 2쪽 상상 그리기, 3쪽 상상 붙이기입니다. 상상 그리기 구슬이 굴러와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보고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구슬이 굴러오는 상황이고요. 빈 곳에 알맞게 색칠하기 위해서 색연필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구슬이 지금 굴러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한번 색깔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노랑, 빨강, 파랑, 노랑, 빨강, 파랑, 노랑, 빨강, 파랑이 와야겠네요. 빈 곳에 파랑색으로 칠해주세요. 상상 붙이기 규칙을 찾아요. 활동을 위해 그림과 같이 붙임딱지를 준비해주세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봅니다. 그리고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주세요. 동물들이 지나가는 길이 있어요. 어떤 동물들이 지나가는지 이야기 나누어 봅니다. 그리고 길 양옆으로 그루터기들이 있지요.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이런 사물을 보고 기준이 되는 속성을 알아야 하는데요. 먼저 아래쪽을 한번 볼까요? 아래쪽을 보니 높이는 모두 같습니다. 그런데 두께가 다르네요. 위쪽은 두께는 똑같고 높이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아이가 스스로 규칙을 찾아 빈 곳에 알맞은 붙임딱지를 붙일 수 있는지 지켜봐 주세요. 낮다, 낮다, 높다, 높다. 낮다, 다음엔 낮다.
높이가 낮은 그루터기를 찾아 붙이게 해주시고요. 두께입니다. 굵다, 가늘다, 더 가늘다. 지금 굵기가 다른 그루터기가 하나, 하나, 두 개가 반복되고 있네요. 자, 그러면 가장 두꺼운 것 다음에 좀 더 가는 것, 가장 가는 그루터기가 와야겠습니다. 상상 놓기, 색깔과 모양 규칙. 활동을 위해 그림과 같이 색깔칩, 모양칩을 준비하거나 각각 하나씩을 준비하여서 아이가 필요한 것을 놀이책 위에 올려놓도록 해주세요. 아이와 함께 문제를 읽어보고 어떻게 하는 활동인지 그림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봅니다. 반복되는 규칙을 찾아야 합니다. 첫 번째에는 색깔이 반복되고 있고 그 다음에 모양이 반복되고 있네요. 그 다음은 색깔이 반복되고 그 다음은 모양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색깔이 몇 가지 색이 반복되는지 알아보도록 합니다. 주황, 파랑, 연두. 주황, 파랑, 연두. 색깔 세 가지가 하나씩 지금 반복되고 있네요. 그러면 빈 곳에 어떤 색이 와야 할까요? 연두 다음엔 주황이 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아이가 직접 칩을 올려놓도록 해주세요. 다음엔 네모, 별, 별, 네모, 별, 별, 네모, 별, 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모양은 두 가지인데 한 가지 모양은 하나가 오고 그 다음으로 오는 모양은 두 번 오게 되네요. 자, 그러면 네모 다음에는 별이 와야 합니다. 세 번째 줄에도 일정한 색깔이 반복되고 있네요. 보라, 보라, 연두, 연두. 보라, 보라, 연두, 연두. 색깔은 두 가지이고 같은 색이 두 개씩 반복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동그라미, 세모, 세모, 세모. 모양은 두 가지가 반복되는데 한 가지 모양은 한 번만 오고요. 새로운 모양인 세모는 세 번 오게 되네요. 다음으론 동그라미, 세모, 세모, 세모가 옵니다. 이와 같이 놀이책 위에 놀이교구를 잘 올려놓았다면 놀이교구는 치우고 빈 곳에 아이가 직접 색칠을 하거나 모양을 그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